야, 근데 야, 역시 보자말로 이렇게 보니까 여기도 가슴에도 카메라, 저기도 카메라.
네, 맞습니다.
정말 요즘 그 1인 그 방송에 떠오른 히어로라고 내가 이야기 들었는데 진짜네.
네, 맞습니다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래, 앞으로 열심히 해주고.
네, 여기는 홍천강의 지류인 강계 수로고요. 강계 수로다 보니까 어종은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외래어종 중에 배스가 있는 곳이라 붕어가 낚이면 사이즈가 큰 사이즈부터 뭐 작게는 7치까지 최대 4자까지 나오는 포인트고, 보시다시피 부들이랑 줄풀이 발달된 포인트라 그림은 좋은데 생각보다 수심이 얕아서 낮낚시보다는 밤낚시 위주로 붕어가 잘 낚이는 곳이고, 낮에도 간간히 붕어가 나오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해야 되는 포인트입니다.
야, 오호, 사이즈 좋아. <laughs> 와, 이 사자 아닐까, 이거. 근영아, 봐라, 이거. 이런 거 봐라. 어? 이야. 오늘 제 후배한테 깊은 감사를 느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우와.
와, 축하드립니다.
그래.
우와.
이게 <laughs> 봤냐?
와.
30한 6, 7은 되겠지?
네, 홀급 이상 되겠는데요?
야, 그래도 고맙다, 야. 어? 야, 아침에 그 네가 놓친 것도 한 이 정도 되겠어.
제게 같다고 생각하십시오.
<laughs> 그래. 다시 받은 것도 빼고. 오, 야. 이야, 이런 녀석이. 근데 이곳을 그 자네가 그 이야기할 때, 뭐 가끔 허리급도 나온다고 그 이야기하고, 또 사자급도 나왔다 이야기했잖아.
네, 아마 이게 시작일 겁니다.
근데 내가 도착했을 때 자네 한 마리 그 낚아 터트리는 내가 그걸 보고 지금까지 계속 가슴이 콩닥거리거든.
네. 네.
그래, 물론 잔챙이도 몇 수 낳고 했지만은, 아까 그 내가 들었던 그 물소리 있잖아.
예, 예.
그건 내가 못 잊고 있는 거야.
맞습니다.
그런 녀석. 아침 그때가 9시,
9시쯤 됐던 것 같습니다.
그래. 지금부터 한번 해보자고. 해보면 또 이런 녀석이 또 나올 거야.
그렇죠. 화이팅 하시면 더 많이 잡으실 겁니다.
그래. 아니, 이보다 더 큰 녀석 낚아야지.
그렇죠.
<laughs> 아, 고마워.
화이팅 하십시오. 네.
다 여기 제가. 좋아요. <laughs> 이야, 정말 말 그대로 팔뚝만한 붕어. <laughs> 팔뚝만한 붕어를 제가 오늘도 한번 낚았습니다. 야, 네가 오늘의 히어로다. <laughs> 아, 좋아, 좋아. 자, 이렇게 40년 만에 내 젊음을 바쳤던 이곳에서 또 이런 녀석을 또 40년 후에 이렇게 만나봅니다. <laughs> 아, 우와, 오, 알았어, 알았어. 오, 급하기는 천천히 보내줄게. 오호, 천천히 가. 잘 가. 오늘의 히어로. 그래, 그래, 그래.
아침에 나온 첫 붕어인데 사이즈는 만족스럽지 않지만 지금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 조금 더 큰 씨알의 붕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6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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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번. 그렇다. 야, 저. 뭐야, 이거. <laughs> 아, 이 갈대가 딱 걸렸네. 돌았어, 돌았어. 조금 놔줘가지고. 그렇지. 그렇지. 야, 우, 이리 오너라. 아, 정말 긴 시간이었습니다. 아, 그 녀석 참. 자, 아침을 반갑게 해준 녀석입니다. 사실 그 어제의 그 달콤했던 그 순간들, 그 순간들이 계속해서 제 뇌리를 떠나지 않았거든요. 이곳은 항상 이런 녀석들이 그 출몰을 한다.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낚시를 하니까 아마 그런 느낌이 드는가 봅니다. 지금도 제 정면에 비교적 긴대를 넣은 곳에서 애신 정도가 나타나고 있으니까 기대가 되는 그런 또 아침이기도 하고요. 또 제 그 좌측편에 그 현지 분들도 아침에 꽤나 괜찮은 녀석들 낚아내는 모습을 제가 그 눈으로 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곧 아마 제게도 이런 녀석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이렇게 기대 걸맞게 또 이렇게 한 녀석이 나와줬습니다. 그 녀석 힘도 좋다. <laughs> 이야, 우, <laughs> 이야. 자, 이런 녀석이 또 아침을 또 반겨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좀 전에 낚은 녀석과는 또 그 채색이 또 좀 다르죠. 얘는 또 거의 뭐 황금빛을 띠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. 체구도 좋고 정말 멋진 녀석입니다. <laughs> 알았어. 얼마 만에 맡아보는 비릿한 향이야. 좋아. 좋아, 좋아. 야, 또 가자. 가자.
제가 생각하는 낚시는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낚시를 통해서 소중한 사람을 만나는 인연, 그리고 자연이 주는 아름다운 붕어를 만날 수 있는 인연, 제게 낚시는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.